안녕하세요, 대구태풍입니다. 네, 오늘은 이월 십사일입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장이 좀 상당히 안 좋았죠. 어, 지난 주말에 글로벌 증시가 조금 하락을 했는데 주말을 나면서 어, 그러한 우려가 조금 상쇄될 것, 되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봤는데 오늘 우리 시장이 좀 영향을 좀 받았어요. 어, 생각했던 폭보다는 좀 더 많이 어, 하락세를 보였, 보였습니다. 어, 전체적인 지수가 하락을 할 것이라는 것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다만 이 하락 중에 어, 횡보나 어, 이런 것들을 강하게 해주면서 개별적으로 우리 혹시 저를 알고 계시거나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어, 중간 반등 자리에서 어, 이슈를 좀 받아서 그 개별 종목이 어, 물려 있는 게 좀 탈출되거나 어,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이고, 어, 전체적인 우하, 어, 하락을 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매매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질문 들어온 것 중에 당일 가격을 분봉해서 이 등분하는 것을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해서 그걸 해드렸는데, 어, 그랬더니 또 삼 등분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삼 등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이 개념을 어, 한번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제 설명이 여러분들에게 잘 설명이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이게 내가 알고 있는 걸 다른 사람을 알게 하고 그 사람이 이해되어서 그렇다 하더라도 차트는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을 아실 겁니다. 가격, 가격이란 것과 어, 그 다음에 기간이 어, 이렇게 어, 되어서 가죠. 어, 근데 하나의 점, 하나의 요 하나의 가격에서 이 하나의 가격까지의 자리는 어, 그냥 단순하게 어, 표현할 때 우리가 그 차라 그러죠. 방금 말씀드렸, 아, 이렇게 쓰면 또 이러면 헷갈리시겠는데, 아, 이게 제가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을 더 혼란하게 만드는데 <laughs> 잠깐만요. 우리가 하는 목적은 이거죠. A라는 지점과 B라는 지점이 있으면 요 지점의 등분을 지금 나누려고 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기준은 A와 B고요. 근데 요거를 단, 우리가 그 삼 등분을 시켜내는 모습을 할 때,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요 바로 A와 요 밑에 있는 요, 요 가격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A라는 지점과 B라는 지점을 빼고 빼서 이거를 우리가 삼 등분 하니까 나눕니다. 삼 등분에 나눈 가격은 뭐에서 있냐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삼분의 일 지점을 할 때는 요 A만큼을 어, 더해주고 또 여기서는, 여기서는 요만큼이 내려오는 거니까 삼 분 나눈 거를 뺀 거를 나눈 걸 여기를 더해줘야 돼. 아, 여기는 빼주고 얘는 더해주고. 그래서 이 공간을 어, 메워주고 요 등분을 나눠야 되는 거예요. 요 개념이 여러분들이 어, 먼저 이해를 하셔야 지금 제가 수식을 하는 거를 이해가 됩니다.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어, 자, 먼저 이렇게 결론을 해볼게요. 자, A는 문자열입니다. A는 어, 데이 하이다. 네, 요걸, 요것도 대문, 요걸 대문자로 하세요. 어, 그리고 갈로, 그 다음에 요렇게 딱 찍죠. 그 다음 B는 데이 로우다. W 갈로. 그 다음 요렇게 어. 요거를 수식 일의 자리에, 요걸 수식 이의 자리에 아, 요렇게 입력을 하시, 하고, 자, 이제 수식 삼, 수식 삼의 자리는 바로 요거를 전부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을 그대로 하면 됩니다. 자, A 마이너스 B 나누기 삼, 아, 요거 삼분의 일 지점 되는데 여기에서 어, 전체 어, 가격에서 그거 일단은 제일 위에 거를 할 거니까 위에는 고가가 A죠. A에서 요걸 빼줘야 됩니다. 그죠? 자, 요러면 A 마이너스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그냥 해버리면 저게 되니까 요걸 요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자, 요 놈은 먼저 묶어줘야 되죠. 수식 삼에는 A 마이너스 갈로 해주고 갈로 닫아서 A, 요 A와 마이너스 먼저 빼고 삼분의 일하고 거기서 A를 빼줘 버리면 삼분의 이 지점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수식 사, 사는 어, 갈로 A 마이너스 B라고 적고 요걸 나누기 삼을 나눕니다. 자, 근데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해요? B를 더해 줘야 됩니다. B를 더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 지점이 되죠. 자, 요렇게 해서 어, 수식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수식 사 번 자리에 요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제 어, 총 네 개의 선이 생깁니다. 선이 그러면 여기가 오늘의 고가, 제일 아래가 저가, 그 다음에 수식 삼 번 자리, 수식 사 번 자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선이 네 개가 생기겠죠. 그리고 어, 스케일의 가격 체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를 빠르게 수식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자, 마우스 우클릭 합니다. 차트에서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 수식 관리자 나오죠. 수식 관리자를 여는 유일한 방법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단축 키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차트에서 우클릭 수식 관리자를 여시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지표명 분봉 상 삼등분선 이라고 하고요. 자, 이거를 고가라고 적으시고, 그 다음에 영어 A는 데이 하이, 그리고 괄호를 이렇게 해주라 그랬죠. 그 다음에 올려줘. 아, 요거 이름을 내가 공부해서 온다 그런 게 또 공부를 안 했네요. 자, 그 다음 어, 수식 이 번, 이 번에는 저가, 저가죠. 한글로 저가. B는 데이 로우, 괄호 열고 괄호 닫고, 네, 문자 열 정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수식 삼 번, 그냥 이런 이름 정해주는 그러니까 그냥 일로 하겠습니다. 자, A 마이너스 괄호, 괄호를 두 번 내야 되죠. A 마이너스 B 괄호 나누기 삼 나누고 괄호로 닫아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라고 할게요. 수식 이름은. 자, 그 다음 여기는 B를 더해줘야 된다. 더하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아주고 나누기 삼을 해주죠. 네. 그 다음 전체 괄호 묶어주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라인 설정, 라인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일단은 여러분들 원하는 색깔로 바꾸시면 되고, 저는 이제 가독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아, 시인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굵게를 삼으로 하겠습니다.
보시기 편하게. 그 다음에 스케일의 가격 체크를 꼭 해주시고 수식 검정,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확인, 작업 저장을 눌러주면 분봉상 삼 등분선이라는 게 기술적 지표 안에 사용자 지표 안에 이렇게 생겨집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닫고 어, 요걸 하나 보기 위해서는 새로운 차트가 하나 있어야 되니까 분봉을 하나 열겠습니다. 기본 차트 이렇게 해놓으면, 자, 여기서 이제 삼 등분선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방금 만들었던 분봉상 삼 등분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생기죠. 보이시죠? 예, 오늘 이 미래생명자원이 어, 시작하고 시작한 다음에 저가에는 요거 저가선이 따라가죠. 그리고 그 삼분의 일 지점, 그리고 삼분의 이 지점, 그리고 고가에 요렇게 선이 나, 생겨나가는 겁니다. 그죠? 이제 이 삼 등분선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하실 건데, 어, 막연하게 그냥 이 등분선보다 삼 등분선을 해놓으면 좀 더 눈에 잘 보이지 않을까, 어, 그런 어떤 그것 때문에 저한테 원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어, 제가 이 여러 가지 선을 서봤을 때 어, 제가 어제 강의해 드렸던 이 등분선이 훨씬 어, 사용하는데 좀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삼 등분선의 어, 제가 좀 몇 번 서치도 하고 저도 과거에 초구에 공부할 때 사용을 해봤지만 어, 조금 사용하기가 조금 힘든 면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삼 등분선으로서 어, 분봉의 가격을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공부, 어떤 보, 어, 보겠다라고 한다는 부분들을 할 때에 어떤 명확한 일봉상에서의 기준이 좀 있을, 있으면 좋습니다. 일봉상의 기준을 확실히 가지고 어, 분봉상에서 삼 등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보셔야 되고, 어, 제가 추천드린 것은 어제 사용했던 이 등분선이 훨씬 어, 도움이 좀 더 많이 되는 편이다. 분봉상 이 등분선, 노란 선이죠. 요 노란 선을 가지고 보시면 어, 최근에 거래량이 있던 종목들이 어, 한번 볼까요? 최근에 거래량이 있던 종목들이 지금 대성에너지입니다. 대성에너지 일봉을 한번 볼게요.
보시면 하락을 많이 했죠. 하락을 많이 했다가 어, 상승을 보였다 다시 좀 내렸다. 최근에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 오늘 거래량이 급등을 하죠. 대성에너지. 자, 거래량이 급증을 하는 모습이 보였을 때, 예, 분봉상에 보시면 이런 이분의 일 지점 자리가 어, 좋은 눌림의 자리가 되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고, 조금 삼분의 일 지점으로 빠르게 뭐 보실 분들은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예. 그러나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거래량이 충분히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어, 그 상승세도 확인하고, 어, 그랬던 종목이 어, 눌림이 나와주면 중심선에서 어, 근처에서 한번 어, 진입결정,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은 대응이 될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등분선은 어, 여러분들이 질문하셨기 때문에 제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 드렸는데, 여러분들 입력하시면서 그 원리를 한번 공부하시고, 또 아, 수식이란 부분들을 이해할 때 어, 이 공간에서 만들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A와, A와 B란 지점에 어, 여기에서 등분을 나눌 때에 아, 그 A란 지점과 B란 지점에 위에서부터 빼서 밑에 위에서부터 만들고, 또 밑에 거는 빼서 밑에 걸 더해서 그 가격대를 어, 그 등분을 찾아가는 방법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료가 있거나 혹시 또 질문 들어오면 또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